안녕하세요. 다육의 정서를 함께할 파주다육 도매센터입니다. 아침 저녁으로 이제 선선하니 아주 바람이 시원합니다. 자, 낮에는 아직까지는 많이 따갑죠. 하지만 습도가 많이 없어서 어, 활동하기가 좀 수월하죠. 자, 이렇게 이제 며칠만 더 있으면은 자, 우리 구독자님들 고대하시는 물주기 서서히 시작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한 다음 주 화요일이 쳐서, 보통 쳐서 지나서 아, 다음 주 말 정도 되면 아마 물주기가 아마 조금은 좀 편해지실 것 같습니다. 자, 지금 밖에 벼가 완전히 다 폈습니다. 자, 올해는 추석이 좀 빨라 가지고 올해 햅쌀 구경하기가 좀 쉽지는 않을 것 같죠. 자, 하지만 이제 계절이 또 바뀌어서 또 흘러서 이제 조금 있으면은 이제 우리 다육이 계절이 예, 찾아올 거고요. 자, 이제 분갈이들 요즘 준비하시느라고 자, 이제 또 질문을 많이 해주셨고, 먼저 번 그 다정 비빔밥 그 저희 그 배합 배양토 어, 일단 그 레시피 그대로 한번 오픈해 드리고, 어, 다정 비빔밥에 대해서 말씀드렸고, 또 시중에서 지금 나와 있는 다른 배양토, 아, 자꾸 이제 어떤 게 좋으냐고 우리 구독자님들이 문의를 하셔가지고요. 자, 좋고 나쁜 거는 이제 일단 써보지 않고는 모릅니다. 써보지 않고 모르고, 저는 약 이십여 년간 사용해 오면서 아, 이 배양토를 몇 번이나 바꿨을까요? 아주 수십 번. 저, 제가 보기에는 수, 수십 번, 거의 백 번도 넘는 것 같아요. 이 배양토를 바꿔가면서 계속 한 게, 처음 시작 때부터 이제 해서, 아, 뭐 처음 시작은 어, 지금처럼 이렇게 과학적으로 한 게 아니라, 아, 남이 사용한 거를 그대로 따라 하면서, 어, 그냥 안 좋아도 사용을 했었거든요. 어느 정도 이제 기간이 지나면서, 아, 흙에 대한 이제 연구를 하게 됐고, 이제 흙에 대한 연구를 하면서 또 배양토에 대한 예, 중요성. 제가 이제 배양토, 어, 인위적으로 만들 수 있는 게, 아, 배양토는 인위적으로 저희가 이제 만들어서 우리 다육이 건강에 좋게끔 만들어 줄 수가 있습니다. 인위적으로 못 만드는 건 자연, 이 햇빛이나 뭐 이런 부분들인데, 자, 이런 부분은 제외하고는, 자, 물도 어, 자연에서 얻어지는 거 아니면은 인위적으로도 요즘 뭐 이제 많이 만들어서 쓰지만은, 자, 물하고 흙이 우리 다육이한테는 어떻게 보면 가장 중요하죠.
이제 뭐 햇빛이나 아, 자연, 뭐 바람이나 이거는 어차피 자연에 이제 의해서 움직이는 거고. 자, 우리 다육이들도 이제 이렇게 이제 배양토, 제가 이제 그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점. 자, 요즘 이제 시중에서 이렇게 판매되는 부분들을 보면은, 자, 기능적으로 봤을 때는 그 흙의 기능이 상당히 좋은 걸 많이 섞어가서 많이 더 쓰세요. 근데 그 기능만 좋지 우리 다육이한테 얼마만큼 효과가 있는지는 사실 그 부분을 보여주셔야 되는데 그 부분을 많이 못 보여주죠. 저는 제가 이제 그동안 사용하면서 제가 직접 쓰고 있는 거를 직접 이렇게 보여드리고, 오랜 기간 동안 그래서 이제 문제가 어떤 부분이 있는지, 아, 이게 상당히 좋은 흙이지만은 이게 이 뭐 한편으로는 뿌리에 좋으면은 자라는데 또 어떤 해가 있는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내가 이제 집중적으로 설명을 했고요. 지금 시중에서 이제 판매되고 있는 우리 배양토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기능성으로는 상당히 좋은, 아주 어떻게 보면은 고급의 에, 흙, 배양토를 사용하시는데 너무 좋은 것만 사용해서는 안 된다는 얘기죠. 나쁜 게 아니고 기능에 맞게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사용하면서 제가 그래서 이제 육 개월 정도 사용하고 난 다음에 화분을 한번 털어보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지금 이 정도 되면 얘네들은 한 일 년 이상을 내가 이제 여기 있었던 아이들이에요. 지금 이렇게 자라서 지금 물을 안 주고 이렇게 했지만은 이 흙이나 상태를 봤을 때는 아, 전혀 문제가 없죠. 뿌리 상태도 완전히 지금 이, 자, 이렇게 들어서 이렇게 지금 빠질 정도, 응? 완전히 밑이 다 빠져나올 정도, 이 정도의 흙을 만들어서 쓸 수 있는, 자, 배양토가 아, 저는 좋다고 봅니다. 그 다음에 우리 이제 화분의 질이나 화분 기능에 따라서 틀리겠지만은, 자, 배양토가 결코 비싸다고 꼭 좋은 건 아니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그래서 싸다고 또 좋은 건 아니지만은 기능에 맞게끔, 기능에 맞게끔. 자, 우리 지금 시중에서 판매되는 것들, 어, 우리 구독자님들이 이제 다 사용을 해 보셨고요. 저는 이제 그 기능보다 제가 얘기했죠. 어, 저는 그 제가 배합, 배양토를 어떤 거 어떤 거 놓고 어떻게 사용하고 있고, 자, 이제 뭐 오늘 간단하게 이제 그런 부분을 설명을 해드리고요. 어, 지금 보면 이제 강모래를 제가 한 칠 정도 놓, 칠십 퍼센트 정도를 이제 강모래를 놓는다 그랬죠. 강모래 기능이 뭐냐?
아, 강모래는 일단 묵직하고, 어, 배수가 상당히 좋아요. 물 배수가. 그 때문에 처음에 뿌리 내릴 때는 안 좋은데 이 강모래가 뿌리가 어느 정도 내려놔 있는 상태에서 뿌리를 아주 튼튼하게 해줄 수 있는 기능을 갖고 있습니다. 무게가 있기 때문에 묵직한 거로 뿌리를 잡아주고 있거든요. 아, 강모래의 기능이 그겁니다. 아, 모, 저 마사도 마찬가지입니다. 마사도, 아, 모래하고 같은 기능을 하는 겁니다. 근데 마사는 단면이 너무 날카롭기 때문에 제가, 아, 사용을 안 한다 그랬고요. 모래는 둥글둥글하기 때문에, 아, 뿌리에 상처를 안 주기 때문에, 아, 강모래를 사용한다고 제가 한번 말씀드렸고요. 그 다음에, 아, 피트모스라는 거는 저는 사용을 합니다. 자, 피트모스는 왜 그러냐? 아, 보습이죠, 보습. 아, 물, 물을 어떻게 보면 잡아준다. 잡아주고 영양분도, 영양분도 거기서 잡아서, 아, 뿌리에 골고루, 아, 뿌리를 활착시켜주는 데 가장 좋습니다. 그래서 모래와 피트모스가, 모래와 피트모스가 합쳐서 뿌리를 아주 건강하게 만들어주는 거죠. 자, 그래서 피트모스가 들어갑니다. 아, 피트모스가 보통, 아, 전체 사용하는 거에 한 십오 퍼센트가, 아, 피트모스가, 아, 지금 배합토에 들어갑니다. 다정 비빔밥에 피트모스가 한 십오 퍼센트 정도 들어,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펄라이트입니다. 펄라이트. 펄라이트는 뭐냐? 이제 그 기공이 크죠. 기공이 커서, 어, 지금 이렇게 보시면 이게 하얗게 보이는 게 다 펄라이트입니다. 펄라이트. 아, 배수 효과를 좋게 만들고, 그 다음에 공기구멍을 만들어줘서 통기가 잘 되게 만들어주죠. 네, 펄라이트의 기능입니다. 아, 그 다음에 코코피트, 코코피트 그 상토는 약 한 오 퍼센트 정도, 예, 펄라이트가 한 십 퍼센트 정도 들어가고, 아, 코코피트가 한 오 퍼센트, 오 퍼센트 정도 들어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예, 오 퍼센트 정도 들어가는데, 코코피트는, 예, 배수를 좋게 해주고요. 예, 뿌리, 그, 피트모스와 더불어, 예, 코코피트가, 예, 뿌리를 활착시켜 주는데, 예, 좋습니다. 근데 코코피트는 단점이, 아, 물 빠짐이 너무 좋기 때문에, 너무 좋기 때문에 코코피트 하나만 갖고는, 어, 흙의 기능을 많이 못합니다. 보통 우리 상토에 사용하고 있는 게, 아, 코코피트가 좀 많이 들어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지금, 아, 시중에서, 어, 이렇게 판매되고 있는 배양토에는 아마 주로 상토를 많이 사용하시는데, 아, 그렇기 때문에 이제 상토만 사용하시지 말고, 아, 피트모스를 좀, 음, 사용하시라는, 아, 제가 이제 한번 당부를 한번 드렸었죠. 아, 그 다음에, 아, 뭐 숯, 그 다음에 이제 그런 기능성 있는 것들, 자, 영양제, 아, 별도로, 어, 그런 것들이 추가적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아, 돌의 기능, 흙의 기능, 이 좋은 것들이 물론 기능성으로는 좋은데 과연 다육이한테, 예, 어느 정도 어느 만큼, 어, 좋은지. 그 다음에 예, 배합 기술입니다. 배합 기술. 자, 배합 기술을 손으로, 손으로 만드는 것보다, 예, 손으로 비비는 것보다, 자, 이렇게 기계로 이게 완전히 믹스가 돼야지 골고루, 아, 이게 실질적인, 아, 흙의 기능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구독자님들도 될 수 있으면은, 예, 손으로 비비지 말고, 아, 뭐 손으로도 뭐 잘 비비면은 괜찮은데, 자, 이렇게 기계로 다, 기계로 다 골고루 잘 섞어주면은, 자, 우리 그 밥을 먹고, 어, 반찬을 먹고 할 때 입안에서 골고루 잘 씹어서 넘기는 거 하고, 그냥 대충 넘길 때 하고, 아, 소화되는, 소화되는 그런 속도하고 우리 몸이 받아들이는, 예, 그런, 어, 기능하고 같다 보시면 됩니다. 자, 이게 배양토를 이렇게 골고루 잘 섞어서, 어, 사용을 해야, 자, 우리 다육이도 그렇고, 어, 다른 식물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흙을 만들고 어떤 배양토를 만들더라도, 자, 이런 식으로 골고루 섞어줘야지 뿌리나 줄기에, 예, 골고루 영양이 갈 수 있는 거고요. 자, 물을 줘도 골고루, 어, 섭취를 할 수 있는, 어, 그런 기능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배양토를, 아, 저는 만들어서 또 필요하면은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예, 필요한 것만큼 또 보내드리고 하는 겁니다. 자, 이 과정 한번 이렇게 한번 보십시오. 골고루 섞는 과정. 자, 다정 비빔밥이 만들어지는 과정. 자, 배합기에서 만들어지는 과정을 한번 잠깐 보셨고요. 아, 저게 뭐 꼭 좋다는 건 아니지만은 저런 방식으로, 저런 방식으로, 아, 시중에 우리 판매되고 있는 배양토도 마찬가지입니다. 아, 저 배합기가 저런 게 말고 여러 가지 지금 배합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예, 흙이 어떤 흙이 섞이든 간에, 예, 골고루 잘 섞여서 예, 소화를 잘 시킬 수 있게끔 우리 다육이한테 예, 공급을 잘 해주시는 게 아주 괜찮겠죠. 아, 골고루 잘 섞어서, 아, 손으로 섞는 거는 한계가 있습니다. 아무리 우리가 잘 섞는다 해도 한계가 있기 때문에, 아, 물론 저 기계의 빌, 힘을 빌려 가지고 배합을 잘 해주면은, 아, 우리 다육이 일단 그 키우고 활성화 시켜주는데 아주 큰 도움이 되거든요. 자, 이제부터 이제 판매 영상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리아나입니다. 아리아나. 아리아나 이거는 머리 쪽에, 자, 사이즈는 십사 점 오 센티미터 화분에, 예, 아주 대품이죠. 크죠. 자, 아리아나 만원. 십사 점 오 센티미터 화분에 자구가 나온 것도 있네요. 만원이고요. 자, 아리아나 커팅 군생입니다. 완전히 자리 잡았죠. 자, 그동안 물을 안 줘서, 물을 안 줘서 상당히 사이즈가 물 한 번만 주면은 아주 대품으로 무럭무럭 자랄 겁니다. 아리아나. 색감이 완전 가지색의 젤리 형태죠. 이만 원입니다. 군생은 이만 원. 자, 얼음별입니다. 아, 얼음별도 물이 들면 투명해지는, 그래서 이름이 얼음별이라고 붙여졌죠. 아, 물이 들면 아주 투명해, 투명해지는 이두 군생짜리입니다. 얼음별 이만 원. 자, 원종 에보니 십사 점 오 센티미터 화분의 원종 에보니. 원종 에보니는 거의 검은색으로 라인이 그려진다고 했죠. 원종 에보니의 특징입니다. 지금 현재는 붉게 물들어 있는데 가을 겨울 되면서 까맣게 물들이, 물이 들어가는 원종 에보니 십사 점 오 센티미터 화분에 이만 원입니다. 원종 에보니도 이만 원. 자, 마디바도 십사 점 오 센티미터 화분에, 자, 펄이 완전히 자리를 잡고 있죠. 사이즈도 좋고, 자, 오래 묵었다는 표시가 확 나죠. 자, 마디바 이만 원입니다. 마디바 이만 원.
화이트 미니마 십사 점 오 센티미터 화분에, 자, 목대가 한, 원, 엄청 좋죠. 지금 하엽을 정리를 해야 되는데, 자, 삼만 원. 다 자연군생입니다. 화이트 미니마 삼만 원. 자연군생이고요. 자, 이건 슈퍼 미니마입니다. 이것도 십사 점 오 센티미터 화분에 약 십오 센티미터 이상 되는 사이즈 자연군생입니다. 슈퍼 미니마 삼만 원. 목대가, 자, 요 밑에 하엽 정리하면은 예뻐지겠죠. 시간이 없어서 저희가 지금 못합니다. <laughs> 자, 화이, 화이트 미니마와 슈퍼 미니마 딱 보면 비교가 딱 됩니다. 슈퍼 미니마 삼만 원. 캘리포니아 에보니. 자, 캘리포니아 에보니는, 자, 원종 에보니하고 지금 특징이 틀리죠. 완전히 딱 벌어지는, 완전 연꽃이 완전히 벌어져 있는 그런 스타일. 자, 라인이 까맣게 물들고 잎은 환엽성입니다. 환엽성. 자, 십사 점 오 센티미터 화분에 가득 차서 지금, 자, 지금 십오 센티미터, 한 십칠 센티미터 정도 되는 사이즈가 되네요. 자, 사만 원입니다. 캘리포니아 에보니 사만 원. 자, 캘리포니아 에보니 사만 원. 슈퍼 미니마 삼만 원. 화이트 미니마 삼만 원. 마디바, 자, 이만 원입니다. 이만 원. 오래 묵은 마디바. 오래 묵은 마디바 이만 원. 원종 에보니 이만 원. 십사 점 오 센티미터 화분에 이만 원. 아, 얼음별 구 센티미터 화분에, 자, 투명하게 맑게 빛나는 얼음별 이만 원. 야, 물이 들면 환상적입니다. 아주 투명하게 물이 드는 얼음별. 아, 아리아나 젤리 형태로 물이 드는, 야, 가지색 젤리로 물이 드는 아리아나. 커팅 군생은 이만 원. 머리는 만 원. 머리는 만 원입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배양토 중요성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렸고요. 아, 어떻게 만들어지느냐, 아, 그 다음에 우리가 사용하면서, 아, 물론 좋은, 좋은 기능의 좋은 흙을, 좋은 돌을 사용을 해서, 자, 모두가 만족하면 되는데, 아, 다육이 자라는 그런 환경으로 완벽하게 만들어서, 예, 배양토를 만들어 줘야지, 예, 저거지, 아, 아무리 고급스러운, 예, 흙과 돌이라도 다육이가 잘 자라지 못하는 환경이라 그러면 안 되겠죠. 자, 이렇게 골고루 아주 배합을 잘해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배양토를, 어, 사용하시는 게, 자, 우리 구독자님들 이제는, 어, 이렇게 배양토, 물, 구독자님들이 직접 신경 써가지고 어, 사용하시는 게 아주 좋을 듯 싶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배양토에 대해서 이제 우리 구독자님들이 또 질문을 해주셨기 때문에 먼저 한번 다정비빔밥 레시피도 공개하고 했지만은 오늘 한 번 더 재차 강조해서 보내드립니다. 하여튼 흙을 잘 써야 됩니다. 아, 물도 잘 써야 되고요. 어차피 우리가 인위적으로 만들어서 쓸 수 있는 흙이기 때문에 잘 사용해서 잘 쓸 수 있게끔, 아, 저도 열심히 만, 잘 만들고 있고요. 계속 연구를 하고 있고, 우리 구독자님들도 어, 일단 흙을 잘 사용해서 잘 만들어 쓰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이것으로 마치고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